저는 지금 국립전주박물관 미술공예실에 와 있습니다. 이 미술공예실에는 전라북도 일대의 사찰에서 출토된 불교 문화를 보여주는 여러 유물들이 현재 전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술공예실 불교 문화 코너 한가운데 아주 뛰어난 불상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불상인데요. 아주 뛰어난 조각 수준을 보여주는 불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옆면에서 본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비례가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옷주름이나 머리칼, 상투의 표현 등이 아주 정교하게 조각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투 보십시오. 사실적으로 조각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머리의 뒷모습, 당시 머리를 묶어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린 모습과 옷자락이 아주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두툼하면서도 정감 있고 사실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사실적이라는 것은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 그대로 표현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옷주름이 좌우 어깨 아래쪽으로 뭉쳐있는 것도 아주 사실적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본 측면의 모습인데요. 예, 머리의 모습, 머리카락까지 아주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상투도 묶어서 당시 실제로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상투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예, 머리를 묶어서 흘러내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 정교한 세부 묘사와 표현이 아주 뛰어나다는 걸 우리가 여실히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불상입니다. 아래쪽의 표현도 아주 두툼한 옷주름을 사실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쪽에도 영락 장식이라고 해서 화려한 그런 장식물을 걸치고 있습니다. 음, 앞면에서 본 모습인데요. 네, 보면 볼수록 아주 뛰어난 조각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앉아있는 모습, 오른발을 왼발 위로 들어 올려서 선정할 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자세를 상현좌라고 합니다. 오른발을 올렸기 때문에 상현좌라고 통상 이야기합니다. 예, 손의 모습이죠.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지와 중지를 맞대고 있고요. 오른손도 중지를 구부려서 엄지와 맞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수인을 아미타 구품인, 다시 말해서 아미타 불상이 취하고 있는 아홉 개의 수인 중에 하품 중생이라는 수인이라고 합니다. 예, 가슴에 아주 화려한 영락을 걸치고 있죠. 목걸이를 걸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호 얼굴의 모습이죠. 예, 통통하게 살이 쪘고요. 둥그스러운 얼굴이고요. 입가에 살짝 미소를 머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아주 깊은 명상에 잠긴 듯한 그런 평화스러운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여래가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깊은 명상에 잠긴 후 칠 일 만에 바로 득도, 성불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듯한 그런 얼굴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불상은 조각 기법이나 또는 상호의 표현, 그리고 세부적인 옷주름의 표현 등으로 봤을 때 고려 후기에 특히 십사 세기경에 제작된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고려 후기 십사 세기경에 아주 우수한 조각 기법의 불상들이 다수 제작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데, 이 불상은 고려 후기에 제작된 불상 중에 보존 상태도 양호하고 또 우수한 조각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서 미술사에서 연구 자료로 아주 높은 가치가 있는 그런 불상으로 평가되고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